육하 반갑습니다. 도전과제를 통해서 코인 벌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도전과제가 뜹니다. 여기서 하단에 정렬 버튼을 클릭하시고 미달성을 클릭해주세요. 예. 그러면은 자신이 달성하지 못한 미션들이 나옵니다. 예. 저는 깜짝 놀랐던 게 사실 이 도전과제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세 시즌 동안 아직도 달성하지 못한 미션이 있었습니다. 예, 세 시즌이면 말이 세 시즌이지 거의 뭐 삼 년 동안 했는데 아직도 달성하지 못한, 어, 미션들이 남아 있다는 것이죠. 자, 우선, 어, 도전 과제 완료라고 해서 이 도전 과제를 전부 클리어하게 되면은, 어, 십 코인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. 와, 스탠다드 에이전트를 삼 시즌 동안, 이거는 거의 팩 뽑기인데 제가 삼 년 동안 거의 이 팩 뽑기를 안 했다는 뜻이죠. 예, 엄청나죠. 야, 이거는 정말 제가 이렇게 확인하고선 예, 깜짝 놀랐습니다. 저도 스탠다드 에이전트를 무려 삼 년 동안 거의 안 했다는 거예요. 이, 이십 번도 안 했다는 거죠. 예. 어, 시즌도 보시게 되면은 없습니다. 예, 경기 수가 오십 개인데 삼, 서른하나, 예, 세 시즌 동안 서른한 개밖에 시즌을 안 했어요. 그 이유인즉슨 시즌이 제 딴에는 굉장히 어, 비효율적이다. 예, 시즌이 뭔가 도움이 안 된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저는 주로 이벤트 경기를 했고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시즌 도전 과제도 이렇게 많이 남은 것 같습니다. 승격. 아, 이거 시즌 승격도 빨리 해야겠네요. 그죠? 아, 원래 시즌을 안 하려고 했는데 이것 때문에 해야겠네요. 그죠? 시즌이 역시 시뮬레이션도 경기 수가, 어, 아직 일곱 경기 남았고, 이거 깨도 계속 시즌이 남을 것 같네요. 그죠? 네. 저는 시즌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을 안 했거든요. 예. 하지만 코인 때문이라도, 예, 빨리 깨야겠습니다. 관리 능력 향상, 선수 기술 추가도, 어, 아직, 어, 다섯 번을 더 하면 얻을 수가 있고요. 포지션 적성 상승, 예, 요렇게 도전 과제를 통해서 코인을, 예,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다음번에는 요 스탠다드 에이전트인가요? 영입한 선수, 예, 요 스탠다드 에이전트를 한번 뽑는 영상으로, 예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